어제 비행기를 놓쳐서 다시 페루 미라플로레스에 1박을 더 하게 됐습니다. 비행기를 놓친 건 아니고 미국을 거쳐서 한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미국 들어갈 때에 상파울루를 거쳐서 가게 되면은 상파울루에 있는 공항을 거치든 상파울루 나가서 볼일을 보든 14일이 지나야지만 미국 공항을 통과할 수 있다 해서 결국에는 기존에 얘기했던 비행기 표를 예약을 하고 다시 미라플로레스에서 1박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기분은 아주 나쁘지만 오늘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어서 기분은 좋습니다. 오늘은 KLM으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을 통해서 한국으로 이틀 동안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미라플로레스 올 때마다 항상 바다를 내려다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지금은 아침 7시가 조금 지난 시간인데 많은 사람들이 산책과 가벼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깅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리마 사람들에게는 행복이 되겠죠. 여기는 조그만 가게인데, 조그만 가게에서 마실 것과 간단한 음식을 팔고 있습니다.
이 산책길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기르고 있는 애완견을 데리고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교장은 열심히 하고 있네요. 그리고 리마시는 거리 청소와 안전을 담당하는 지방 경찰이 있어서 아침 일찍부터 지방 경찰이 거리를 다니면서 사람에 대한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자치경찰의 이름은, 조직 이름은 세레나스고라고 하는데, 세레나스고는 주로 지자체나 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자치경찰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대형 조형물은 이전에 없었던 또 다른 상징물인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껴안고 있는 모습인데, 그 형상은 아픔에 젖어 있는 한 사람의 보살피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아마 이 조형물의 이름도 그와 유사한 이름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Eso de nombre de dos bolas debería determinante la vida de nuestra vida. Amor es como luz. 사랑은 빛과 같다. Tuyo soy como un cuervo de la tierra que lo aguarda, no sé.
Solo tengo en la vida tu silencio, tu boca. Para de Diego. No sé. También.